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음표 이야기를 해줄게요. 음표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죠? 음표는 무엇일까요? 우리 말을 표시할 때 가, 나, 다, 라 같이 한글을 쓰는 것처럼 음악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려면 우리 눈에 보이는 표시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음악이 나온다면 이것은 다, 다, 다 이렇게 음표로 표시합니다. 선생님이 음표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여기 콩이 있었어요. 이 콩에는 온 세상의 기운이 모두 들어있었어요. 콩이 자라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온 음표는 가운데가 비어있는 동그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온음표라고 해요. 온음표는 다, 아, 아, 아 이렇게 길다란 소리를 냈어요. 그러다가 콩이 반으로 갈라지면서 콩에서 싹이 나왔어요. 이것을 이분음표라고 해요. 왜냐하면 온음표를 둘로 나눠준 음을 표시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분음표는 온음표가 반으로 갈라져 나온 거라서 소리의 값은 절반밖에 안 돼요. 타, 아 이렇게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콩의 색깔이 점점 까매졌어요. 이것을 사분음표라고 해요. 사분음표는 콩알을 넷으로 나눠주었다고 해서 사분음표라고 합니다. 소리의 값은 타 이렇게 짧아졌어요. 그런데 사분음표가 자라서 잎이 나왔어요. 잎은 길게 자라나서 부드럽게 휘어졌습니다. 이것을 팔분음표라고 해요. 팔분음표는 사분음표보다 더 소리의 값이 짧아서 틱만큼의 소리가 납니다. 지금까지 선생님과 온음표, 이분음표, 사분음표, 팔분음표를 배워보았는데요. 지금까지 배운 음표들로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여기에 동그란 아주 커다란 온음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온음표의 양옆에 이분음표를 거꾸로 그렸더니 귀걸이를 단 귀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분음표의 가운데를 까맣게 칠해서 사분음표로 옆으로 뉘었더니 눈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다가 이분음표 옆에 조그만한 수박씨 같은 점을 찍어서 점이 있는 이분음표로 입을 표시해 주었죠. 그리고 사분음표보다 더 소리가 짧은 8분음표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8분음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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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이렇게 그림을 그렸더니 짠! 어때요? 귀걸이를 한 그리고 머리가 곱슬곱슬한 사람의 모습이 그려졌죠? 여러분도 한번 그려보세요.